자, 이백칠십칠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다항함수 에프엑스와 두 자연수 m과 n이 일 번 조건, 이 번 조건, 삼 번 조건, 사 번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단 a, b는 실수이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우선 일 번 조건에서 알 수 있는 걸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다항함수 에프엑스라고 했고요. x가 무한대로 간대요. 그럼 얘 무한대로 가죠. 근데 얘가 일입니다. 그럼 얘도 무한대로 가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되고 차수가 서로 어때야 될까요? 같아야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의 차수가 x의 m제곱, m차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계수를 비교했을 때 얘가 일이잖아요. 그럼 일분의 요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얘도 일입니다. 돼요? 뒤에는 뭐 기타 등등 나오겠죠. 됩니까? 자, 그 다음에 이 번 조건으로 넘어가서 이번엔 미분을 했어요. m의 x의 엠 마이너스 일 차 땡땡땡. 자, 근데 이 번 조건에서도 x가 무한대로 갑니다. 맞아요? 얘 무한대죠, 근데? 얘 a네요. 그럼 얘도 무한대로 가서 무한대분의 무한대 차수가 같아야 됩니다. 차수 같죠? 그리고 계수비 얘 일이에요. 얘 m이고요. 즉 일분의 m이 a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m은 a라는 걸 알 수 있죠. 됐죠? 그 다음 삼 번 조건 봅시다. 자, 삼 번 조건은 일 번 조건하고 이 번 조건은 x가 무한대로 갈 때였다면 얘는 영으로 갈 때예요. 그죠? 자, 얘가 b입니다. 근데 분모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죠. 그럼 에프엑스도 마찬가지 어디로 가야 될까요? 영으로 가야 합니다. 그럼 얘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에프엑스가 적어도 n차 이상의 항들로만 이루어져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우리는 에프엑스가 엑스엠제곱 플러스 땡땡땡 x의 n제곱 이상 요렇게 이루어져야 돼요. 됩니까? 이때 계수는 b가 되어야 되는 거고요. 됩니까? 여기까지? 맞아요. 자, 다음 사 번 조건 가겠습니다. 그럼 다시 얘를 미분을 해요. f prime x. 그러면 mx의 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땡땡땡 플러스 bn의 x의 엠 마이너스 일 됩니까? 해서 얘도 마찬가지 영으로 가서 영분의 영꼴이고 구가 나왔다는 얘기는 얘가 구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됐습니까? 자, 지금부터 기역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기역은 m이 n보다 크거나 같대요. 자, m은 뭐고 n은 뭐죠? m은 에프엑스의 최고차항의 차수고요. n은 최소 차수죠. 그럼 당연히 얘가 얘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맞습니까? 기역은 맞아요. 됩니까? 여기까지. 자, 그 다음 니은 볼게요. 니은. A가 뭐였죠? m이었죠. B는요? 아까 비엔이 구라고 했기 때문에 B는 n분의 구라고 표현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m 곱하기 n분의 구가 되죠. 돼요? 그럼 얘는 구 곱하기 n분의 m이거든요. 근데 우리 아까 기역 조건에서 m이 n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두 자연수 엠엔이었어요. 그럼 양변 n으로 나눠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돼요? 그럼 여기다 구를 곱하면 n분의 구 m이 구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따라서 얘가 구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될까요? 따라서 니은도 맞죠. 돼요? 그 다음 디귿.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이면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삼 차라는 건 뭐예요? m이 삼이란 얘기죠. 근데 m이 a랑 같다고 했으니까 a도 삼이겠네요. 돼요? 그럼 얘가 뭐예요? 구죠? 따라서 비엔이 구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까 비엔 구였잖아요. 그래서 디귿도 맞는 거죠. 따라서 답은 몇 번이다? 오 번이다. 됐죠?